예, 우리 귀한 목사님 오신 줄 믿습니다. 예, 우리 늘 말씀드렸지만 우리 목사님은 여기 뭐 하나 돌멩이가 생기면은 이제 그거 가지고 선교하시는 목사님이기 때문에 교회 이름이 세계 선교교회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 선교의 증거가 저 우리 주은혜교회 동일하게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예, 우리 목사님 나오실 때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작년 11월 달에도 하나 빼서 <laughs> 네, 또 많은 또 응답을 주셨습니다. 오늘 원래는 제가 이 교회 오려고 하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온 김에 목사님한테 인사 드려야 되겠다고 연락을 드렸더니 또 목사님이 또 강단에 세워주셔가지고 너무 <laughs> 제가 부끄럽고 또 죄송스럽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고 믿고 또 이 시간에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들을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10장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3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보도록 합니다. 신약성경 296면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3절에서 5절입니다. 신약성경 296면입니다. 네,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저희 교회가 이제 올 한 해 붙잡고 간 언약이 그리스도의 망대를 세우는 교회라는 언약을 붙잡고 가고 있고, 그 언약의 말씀은 이 고린도후서 10장 3절에서 5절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가 붙잡은 언약을 가지고 이제 계속 말씀을 선포하는데, 이 본문은 이걸 가지고 계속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전달해드린 말씀은 지난주 저희 강단에서 했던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절대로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런 망대가 세워지는 것이 중요한데, 다 흔들리거든요. 다 무너지고, 그러나 그리스도의 망대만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또 우리의 산업장과 우리의 현장에 그리스도의 망대가 세워져야지만 내가 연약하고 내가 좀 안 좋을 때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망대를 우리가 세워야 되겠는데, 어떻게 그리스도의 망대를 세울 수 있는가? 정확한 복음을 우리가 붙잡으면 됩니다. 정확한 복음. 그 정확한 복음을 우리가 누리고 그 복음으로 나를 살리고 우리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을 살리면 되는 거죠. 정확한 복음이라고 했을 때에 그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그 복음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인간의 근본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인간의 근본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진 인간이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을 가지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현장을 정복하고 거기서 승리하는 것이 그게 근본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을 떠나고 또 죄 가운데 빠지게 되어지고 사단에게 사로잡히게 된 거죠. 그게 바로 근본 문제라고 합니다. 근본의 문제가 생긴 거니까요. 하나님께서 그 근본 문제에 빠져서 절대로 빠져나오지 못하고 헤매고 있는 우리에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게 바로 복음이라는 거죠. 그 복음의 내용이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이 모든 문제를 끝내셨다라는 거죠. 이 사실을 믿는 모든 자가 이제 더 이상 이 문제와 상관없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온 인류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죽으셨거든요. 우리의 죄가 거기서 끝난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부활하실 때 우리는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났기 때문에 더 이상 과거의 그 죄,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사단은 우리를 주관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얻은 완전히 다른 존재인 것입니다. 이것이 믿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자꾸만 어떠한 상황에 또 나 자신을 보면서 흔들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음, 이 복음만 딱 우리는 붙잡고 가야 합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붙잡고 갈 때에 사실 우리가 현장을 볼 때 복음 아닌 것들이 너무나 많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유대인 율법 가진 사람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율법과 자기들이 생각하고 있는 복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떠한 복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 말고 다른 복음은 가짜입니다. 다른 거 붙잡을 이유가 없습니다. 내 생각 복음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배경, 또 열심, 복음보다 앞서면 그건 복음 아닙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그 내 생각하고 안 맞는 건다 할지라도 복음을 위해서는 우리가 용서할 수 있고 수용할 수 있고 넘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우리가 복음 복음하면서 결국 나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지 못하면 우리는 어떻게 복음을 가졌지만 복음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정확한 복음을 누리고 살려라 라고 했을 때에 오늘 본문에 보면 3절에 보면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가 육신에 살고 있거든요. 세상 속에서 살고 있거든요. 그런데 진짜 복음 누리는 것은 뭡니까? 세상에서 육신을 가지고 그 속에 속해 살지만 육신을 따라 싸우지 않습니다. 육신의 것을 위해서 살아가지 않습니다. 육신의 것을 가지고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우리의 인생을 걸지 않습니다. 그게 복음 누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여기 4절에 뭐라고 돼 있습니까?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닌데 이 영적인 게 안 보이니까 육신의 것을 위해서 싸우고 육신의 것을 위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제가 하는 말은 틀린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육신의 것이 더 소중하고 육신의 것을 더 많이 소유하고 성취해야 된다. 그게 성공의 기준이다. 이게 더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복음 가진 사람은 영의 세계를 보기 때문에 육신의 것 중요하지만, 그게 틀렸단 말 아닙니다. 중요하지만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걸 알고 있는 거죠. 우리가 어떠한 현장 속에 있다 보면 보이지 않는 그런 벽들과 견고한 진들이 있거든요. 내 생각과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떠한 뭡니까? 그 지식이나 이런 것을 가지고 싸우지 않습니다. 그 속에서 이것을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 그게 뭐면 기도를 통해서 그걸 나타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복음하는 사람은. 그러면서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복음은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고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하니. 그래서 우리가 집중하는 것입니다. 복음에 집중. 우리가 복음에 집중하지 않으면요, 저도 목사이지만요, 혼자 있을 때 또 어떤 문제 당했을 때 그 사람의 영적 상태 딱 드러나잖아요. 저는 굉장히 우울질적인 사람이거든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상하게 슬픈 드라마나 이런 것들이 끌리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막 울면 마음이 시원해져요. <laughs> 감정이. 그러니까 저는 예수 안 믿었으면 굉장히 영적 문제 시달릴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혼자 있을 때 보면 이 말씀 묵상하고 이런 것보다도 막 생각들이 막 머릿속에서 이 생각 저 생각 저 사람 만났을 때 저 사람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들이 너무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저란 말이죠.
정말로 그러나 복음에 집중할 때 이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집중이 필요하고 예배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절대로 바뀔 수 없는 내 생각이 바뀌고 나의 체질이 바뀌고 우리 교회의 모든 흐름이 바뀌어지는 아주 중요한 시간들인 거죠. 저는 그래서 요새 감사한 게 새벽기도 참 맨날 하려면 너무 힘들어요. 목사이지만 시계를 맞춰놓고요, 새벽 2시에 깨서 한번 보고 안 됐네, 3시에 깨서 보고 맨날 이러고 있어요. 그래 이게 너무 피곤해요. 그런데 성전 이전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3시, 4시에 깨워서 정신 말똥말똥하게 하시는 거 있죠. 기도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듣고 이렇게 하는데 뭐가 없어지냐면 일단 마음속에 염려가 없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상하게 제 마음속에 불신앙들이 없어지기 시작하고, 사실 어떤 목사지만 어떤 성도를 볼 때 왜 저럴까? 이런 생각 가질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마음들이 이해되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생각과 마음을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이 시간들이 너무나 필요하다. 안 그러면 잘못하면 내 생각과 마음이 사단의 놀이터가 되어진다. 그러면 힘든 게 저예요. 제가 너무 힘들어요. 저 영적으로도 피폐해지고 정신적으로도 피폐해지고요. 겉으로는 목사라니까 사람들이 볼 땐 경건해 보이잖아요. 뭐 얼굴 보세요. 얼마나 제가 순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경건하게 생겼단 말이죠. 그러니까 다 속는 거예요. 그런데 속으로는 제가 썩는 거죠. 목사이지만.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묶어서 그리스도께 집중하는데 그러한 모든 것들이 싹 사라지면서 제 마음속에 평안함이 오기 시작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집중하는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삶의 배경이 근본 문제로 말미암아 계속 문제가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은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의 배경이 지옥 배경이잖아요. 지옥 배경. 모든 사람들이 사실 시한폭탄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 놓치고요, 어떻게 막 승질 내는 사람, 막 화나가지고 막 한 사람 옆에 있으면요, 나는 당하지도 않는데 나도 모르게 분노가 치미는 거 있죠. 이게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목사님이 저한테 막 억울한 일 당해서 막 얘기를 하면 저에게도 전가가 돼가지고 막 분노가 치밀어요. 갑자기 이상하게 화가 나죠. 우리가 그 속에서, 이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 어느 날 터질지 몰라요. 내 안에 있는 영적 문제들이.
그런데 이 영적 문제가 어디서 왔습니까? 바로 하나님 떠난 데서 온 거거든요. 하나님을 왜 떠났습니까? 사단의 유혹에 빠져가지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거거든요. 오늘날도요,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창세기 3장 사건, 하나님을 떠난 사건, 뭐 때문에 우리를 유혹해서 넘어뜨린다니까요. 하나님을 떠난 건 아니지만 너무나 좋은 것을 가지고, 좋은 생각을 가지고 우리를 유혹해서 우리를 자꾸만 육신에 속해서 살아가도록 만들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지만 결국은 사단이 가져다주는 그 생각들이 나를 주관하도록, 세상 것이 나를 주관하도록 이렇게 만들어버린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6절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나타난다 그랬거든요. 이게 삶의 배경입니다. 제가 누구 소개로 그 어떤 여자분을 만났는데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이혼을 하셨는데 도우미 생활을 하세요. 도우미. 그러니까 술집에서 도우미 하시는 분이죠. 그렇다고 제가 술 먹다가 도우미를 만난 게 아니고요. 누구 소개로 이렇게 만났었는데 되게 이쁘세요. 되게 이쁘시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어떠한 얘기를 하시냐면 자기는 결혼 생활을 하는 내내 지옥이었대요. 너무나 좋아서 사랑해서 결혼을 했는데 그 지옥 같은 그러한 생활을 해서 겨우 이혼을 해서 지금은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워서 지금 도우미 생활을 하고 있는데 오히려 지금이 너무 행복하더라는 거죠. 그런데 이분이 교회를 결혼하기 전까지 계속 다니셨던 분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그분에게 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인간의 근본 문제, 왜 문제가 오는지, 왜 인간이 행복이 없는지, 어떻게 우리가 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지. 이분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그거예요. 자기가 처음 들어본다. 사실 처음 들어봤겠어요? 그전엔 안 들린 거죠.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사실 그 그리스도에 대한 그 메시지가 자기에게는 그렇게 상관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답이 안 됐던 거죠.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요, 그럴 수 있어요. 날마다 그리스도 복음을 듣지만 이게 나하고 상관없는 그냥 지식적으로만 들리다 보면 어떤 문제 당했을 때에 우리가 이 그리스도가 처음 듣는 것 같이 붙잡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그 전에, 문제 당하기 전에 이 그리스도가 나의 답으로 확실하게 잡혀야 됩니다. 물론 감사하게도 그분은 그 문제를 당해서 지옥 같은 그 삶을 통해서 이 복음을 다시금 회복하고 만났지만, 복음이면 다 살아나지 않습니까? 도우미 생활을 하든 어떤 장녀로 있든 간에 복음 붙잡으면 다 살아나거든요. 복음이라는 것은 그럽니다. 그 복음을 우리가 누려야 된다는 거죠.
몇 주 전에 제가 양육하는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분이 1차 합숙도 갔다 오시고 아주 뭐 오랫동안 교회 임마누엘 서울교회도 다니시고 하다 교회를 안 다니세요. 안 다니시고 이제 저하고 이제 가끔씩 만나서 이렇게 하시는데 가끔 가다가 문제 생기면 이제 점집에 가세요. 그러고 나서 저한테 와가지고 목사님 그래도 굿은 안 했어요 이러고 자랑하시는 분이거든요. 맨날 점집에 갔다 온 걸 목사한테 <laughs> 얘기를 해요. <laughs> 왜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정 얘기를 하는데 이모하고 삼촌이 계시는데 삼촌이 너무 이제 미국에서 교수 생활을 하시는데 너무 잘 되는 거죠. 돈도 많고. 그런데 그 아들이 그 마약 중독에 걸려서 지금 정신병원에 있는데 그 아들 때문에 돈을 거의 이제 은퇴하시고 돈이 거의 뭐 없는 상태죠. 그리고 자기 이모 아들이 있는데 얘가 키가 180 몇인데 자꾸 말라가지고 그랬는데 작년에 죽었다는 거예요. 근데 왜 죽었냐? 에이즈에 걸려가지고. 아, 에이즈 요새 치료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얘가 에이즈 걸린 거를 자기가 겁이 나서 병원에도 안 간 거예요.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몰랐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 성도님의 부모님은 이혼해가지고 사시는데, 목사님, 내가 우리 가문에서 내가 제일 괜찮은 사람이라는 게 말이 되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도 문제 있거든요. 이혼하시고 굉장히 힘들게 사시거든요. 그런데 이분에게 복음을 얘기를 하지만 다 아는 복음이에요. 자기에겐 답이 안 돼요. 자기는 그래도 이걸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안 되는 걸 어떡합니까? 그게 벌써 몇 년이거든요. 복음이 답이 안 되면요, 인생에 답을 얻을 수 없습니다. 어떤 문제도 해결되는 것 같지만 절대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어리석더라도요, 좀 미련하더라도 그냥 복음 하나 딱 붙잡고 우리는 가야 합니다. 그걸로 끝내야 됩니다. 뭐 하나님이 복음으로 끝내셨는데 우리가 뭐 하나님보다 대단하다고 우리가 다른 복음을 찾겠습니까? 저는 그렇더라고요. 저도 머리가 나쁜 편 아니라서 굉장히 저도 이렇게 막 인맥도 만들고 이런 사람인데 안 되더라고요. 결국은 안 되더라고요. 안 되더라도 복음, 거기에 우리 인생을 걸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모든 영적 문제의 그 근원된 사단을 이길 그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처음부터 주셨거든요. 그래서 구약의 모든 사람들이 이거 붙잡고 승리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언약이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사탄을 이길 능력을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통해 주셨는데 우리가 다른 것 붙잡고 어떻게 사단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사단은 실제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게 우리를 오늘날도 유혹해서 미혹해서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죄사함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 18절에 보면 희생제사를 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죄 문제를 해결받았고 재앙을 막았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2절 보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거죠. 이 그리스도는 구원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7장 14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랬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게 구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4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이거면 충분합니다. 그리스도면 충분합니다. 그래서요, 정말로 이 그리스도로 답낸 사람의 그 인생의 여정은 새로운 여정을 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어집니다. 그리스도로 답내지 않으면 시작도 제대로 안 한 것입니다. 우리 유 목사님이 항상 그러잖아요. 시작도 안 한 거라고. 그리스도로 답날 때 진짜 인생이 시작되어지죠. 사도행전 9장 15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 사도 바울을 양육할 아나니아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는 이방인과 임금들 앞에 세우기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 한 시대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언약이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있던 그 도단성에 그 한 시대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지금 이 시대를 바라보니까 우상을 숭배하고 많은 사람들이 우상에게 절하고, 우리의 후대를 키워야 되겠구나. 이 선지생도를 키워서 이 흐름을 바꿔야 되겠구나. 이게 이 한 시대의 하나님의 계획인 걸 붙잡은 엘리사, 그 한 사람을 통해 도단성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사무엘 보십시오. 사무엘상 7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예배도 드리고 우상도 섬기고 이러고 있을 때 이 사무엘이 모든 백성들을 미스바에 모이게 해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죠. 아람 군대가 쳐들어오려고 할 때 그때 번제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죠.
이 사무엘은 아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문제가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어떠한 열심이 없는 것도 아니고 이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구나. 그래서 우상을 섬기고 있고, 그래서 다 버려라. 번제 어린 양의 피가 필요하다. 그게 미스바 아닙니까? 여러분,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무엇을 보십니까? 지금 미국 최대 장로교회가 몇 년 전에 동성 게이 목회자를 인정했잖아요. 근데 그 교단이 몇 년 만에 본부 그 건물을 지금 팔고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죠. 지금 점점 점점 이 시대를 바라봤을 때에 하나님 없는 그러한 문화로 가고 있습니다. 정신병은 점점 심해지고 전쟁은 더 심해지고, 이러한 시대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후대는 무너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언약이 무엇일까요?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는 그거 위해서 하나님 나를 부르셨구나. 그 붙잡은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한 시대를 맡기시는 것입니다. 그 237 5천 종족을 살리는 그 언약을, 새로운 여정을 하나님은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그거면 충분합니다. 우리가 어떤 돈이 많아서 하나님은 그걸 맡긴 게 아니라 사무엘처럼, 그 엘리사처럼, 다윗이 그 한 시대의 성전의 언약을 붙잡고 성전의 응답을 받았던 것처럼 이 한 시대에 우리는 이 오직 복음을 붙잡고 237 나라 5천 종족 바라보니 하나님은 그거 할 수 있는 모든 경제와 모든 하나님 배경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언약이면 충분합니다. 그 언약이 나의 언약이 되어질 때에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거죠. 이 교회 누가 이 교회에 하나님은 큰 축복을 주십니까? 강단에서 선포되어진 말씀을 나의 언약으로 붙잡고 현장에서 기도하며 성취하는 그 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 모든 언약적 축복을 분명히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많은 걸 해서가 아니라 내가 지금 어떠한 언약을 붙잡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떠한 언약. 우리 전사님이 보시면 항상 이렇게 오면 여기에서 강단 말씀을 이렇게 딱 말씀해 주시잖아요. 이러한 이 말씀들 딱 붙잡고 있는 이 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한 시대를 하나님은 분명히 맡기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제목처럼 정확한 복음을 누리면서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출발이 되어져야 됩니다. 정확한 복음만 누리고 있으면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거죠. 복음이면 충분하니까요. 그래서 이 정확한 복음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요새 계속 말씀하시는 삼집중이 필요한 거죠. 아침에 모든 답을 얻고, 점심에 모든 만남과 모든 그 사건을 내가 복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기도하면서, 저녁에 내가 또 이 복음을 통해서 모든 답을 얻고, 이 아침, 점심, 저녁 집중하는 삼집중, 이 시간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삼응답을 주시는데 삼응답이 뭡니까? 문제 속에서 답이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복음의 눈으로 보면 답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갈등이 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갈등 올 수밖에 없잖아요. 갈등 속에서 우리는 갱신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에게 위기가 올 수 있습니다. 뭐 예수 믿는다고 다 잘 됩니까? 갑자기 위기 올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위기가 하나님의 기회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게 삼응답입니다. 복음 가진 자에게 오는, 집중하는 사람에게 오는 삼응답. 그러면 이제 우리 자신이 내가 정말로 이 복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우리 교회가 사람들이 모이는 플랫폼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이 빛을 전달하는 파수망대가 되어지는 것이고, 그 사람들 말씀을 가지고 살리는 안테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요새 계속 말씀하신 3세팅 아닙니까? 단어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죠? 아, 이게 <laughs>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 성도들도 힘들지만 그래도 이게 이해가 안 되어지고 안 붙들려서도 억지라도 해라. 그 어느 날 이게 나의 것으로 딱 붙들려지는 그런 시간표가 오게 되는 거죠. 그때까지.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조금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언약을 딱 붙잡고 가야 합니다. 언약. 하나님이 정말 이 시대에 나에게 주신 언약, 이 교회에 올 한 해 주신 언약 있지 않습니까? 샘의 근원을 얻는 교회. 정말로 샘의 근원을 얻는 교회, 이것을 위해서 나는 어떠한 응답을 받아야 될까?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될까? 계속 질문하면서 이제 언약 성취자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계속적으로 나온 이 교회 세 가지 뜰을 세워야 되겠다. 우리 현장에 세 가지 뜰을 세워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 현장에 1천 제자 운동, 1천 망대 운동 일으켜야 되겠다. 그리고 결국은 237 나라 5천 종족, 하나님이 이 시대에 가장 원하신 일이기에 하나님, 내가 이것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사실 마음에 담겨지지도 않고 사실 이것이 딱 내게 이렇게 붙들려지지도 않는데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질문하면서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응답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우리가 이제 영적 시스템이 가장 중요하죠. 뭡니까? 예배가 살아나야 되는 거죠. 예배가 살아나야 됩니다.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린 삼집중, 이 집중의 시간들이 너무나 필요한 거죠. 우리가 정확한 복음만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은 모든 문들을 열어가실 줄 믿습니다. 저는 사실 이렇게 이 자리에 서서 설교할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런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섰습니다. 뭐 저렇게 뭐 하냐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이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분명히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거 붙잡으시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감사한 것은 기도해 주셔서 저희 교회가 이제 4월 16일 날 이제 이전을 합니다. 3월 16일부터 이제 그 전에 있던 목사님이 빼셔서 16일부터 이사가 시작되어지고 4월 16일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이제 교회에서 예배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우리 주은혜 교회 목사님과 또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셔서 저희도 지경을 이렇게 넓히게 되어졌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계속 저희 교회와 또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저도 또 우리 주은혜 교회와 우리 장로님들 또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셔서 우리 주은혜 교회에서 같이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주은혜 교회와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흔들리지 않고 정확한 복음을 붙잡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는 그 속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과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샘의 그 근원을 얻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